7월 25일 오후는 베르토네 산장에서 보나띠 산장까지 페레 계곡을 따라 삭세산 중턱으로 이어지는 수려한 풍광의 평탄한 초원길을 트레킹하는 일정이다. 베르토네 산장 신간의 위쪽에서 바라본 풍경이다. 산장을 출발한 지 10분도 채 되지 않아 산장 신간 위쪽의 해발 약 2000m인 언덕에 올라서자 페레 계곡 아래 꾸르마웨르에서 그 뒤쪽으로 웅장하게 솟은 몽블랑 정상을 지나 그랑조라스 우측의 봉우리까지 몽블랑 산계의 가장 핵심적인 구간 전체가 더욱 가까이 다가와 있었다. 삼거리 오른쪽은 사틴 계곡으로 가는 바리앙트 변형길이고 왼쪽은 계속해서 페니 계곡을 따라가는 GR5 TMB이다. 두 길 모두 보나띠 산장으로 이어진다. 삭세산 중턱의 경사진 초원길이 이어지는 내리막의 GR5 TMB를 따라가던 중 베니 계곡 저 아래 마을에서 눈에 익은 건물이 보였다. 이틀 전에 다녀온 꾸르마웨르 북쪽에 있는 엔트레베스 마을의 몬테비앙코 스카이웨이 승강장 건물이다. 엔트레베스는 케이블카 승강장 외에 샤모니로 연결되는 몽블랑 터널의 입구가 있는 마을이기도 하다. 다시 고개를 드니 푸른 하늘 아래 몽블랑으로 현신한 가이아가 다함이 없는 미려한 자태를 뽐내고 있었다. 몽블랑, 몽모디, 악마의 산, 라뚜르론드, 뚫라빙아, 레파빌리옹, 푼타 헬브로네르, 당디지앙, 거인의 이빨, 로셰포르, 그랑조라스. 가문비나무 사이로 당디지앙이 살짝 보인다. 돌멩이조차 잘 보이지 않는 부드러운 흙길이 이어진다. 자연 속에 생겨난 길은 그곳에서 살아가는 인간들의 생존과 문명의 표지이다. 메이엔체트 마을 이정표 오후 1시 24분. 산악의 아름다움의 궁극에 가까이 다가가는 느낌이 든다. 왼팔로는 내가 걸어온 길을, 오른팔로는 몽블랑을 각각 상징함으로써 탐미의 갈증을 채운 가슴 벅찬 감격을 표현하였다. 2018년 4월 5일 안나푸르나의 토롱라 패스에 도달한 순간에는 성취감과 자연에 동화한 깊은 감정을 타라추와 룽다를 상징하는 몸짓으로 표현한 적이 있다.
오후 3시 2분에 아르미나 계류에서 잠시 휴식하였다. 아르미나 계류는 베르나르다 산과 그랑데 로시에르 산 쪽에서 발원하는 개울이다. 보나띠 산장에서 30분 거리에 있다. 수렵생활 이래 직립보행하는 인간이 산속에서 걷는 것은 인간 존재를 표상하는 가장 자연스러운 행동이다. 생존을 위한 것이 아니라 취미나 스포츠로 산길을 걷는 것은 삶의 크나큰 기쁨이자 생명의 축복이다. 오후 3시 57분에 보나띠 산장 아래 언덕길에 도착하였다. 내가 걸어온 까마득한 길, 어쩌면 순간에 불과한 시간을 되돌아본다. 산장 입구에 각국어로 쓴 환영의 인사말 게시판이 있다. 오후 4시에 해발 2025m의 보나띠 산장에 도착하였다. 베르토네 산장을 출발한 지 3시간 30분이 지났다. Hi, Grand Jorasses, Mont de Rochefort and Aiguille de Tronchée. 보나띠 산장은 역사상 가장 위대한 산악인 중의 한 명으로 알프스의 왕으로 불리는 이탈리아의 알피니스트이자 탐험가이며 저널리스트인 발테르 보나띠의 이름에서 따온 것이다. 산장의 입지와 풍광이 몽블랑 산계에 있는 수많은 산장 중에서 특히 빼어나서 인기가 높은 곳이다. 나는 들창 너머 검푸른 그랑조라스를 머리맡에 둔 채 꿈과 환상 속으로 깊이 빠져들었다.